네, 운동량은 오늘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clears throat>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운동량의 정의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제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운동량이라고 하는 거는 질량에다 속도를 곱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운동량의 정의입니다. 그리고 운동량에 대해서 힘도 지난번에 얘기를 했죠. 예전에 힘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량의 시간적 변화다. 그러니까 힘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량의 시간적 변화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뉴턴의 법칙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체계에서는 얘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이제 다체계에서의 운동량. 얘가 기본적으로는 뭐 운동량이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물체들이 있는 경우에 그 물체들 각각의 운동량이 있죠. 그래서 각각의 운동량의 벡터 summation으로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n개의 물질이 있으면은 이제 각각의 n까지 각각의 질량과 속도가 다 다르고 벡터량인 속도도 다 다르겠죠. 우리는 이제 지난 시간에 center of mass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 분모 분자에다가 이제 질량을 곱해주고 여기에다가 mi에 여기 v라고 하는 거는 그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지난 시간에 봤듯이 얘가 바로 그 여기에서의 그 시간 operator, 시간 미분 operator를 바깥쪽으로 빼면 바로 얘가 center of mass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m에다가 center of mass인데 이 앞에 이제 미분 operator를 바깥으로 빼내서 이 center of mass로 나타낼 수가 있고 얘가 바로 이제 MV가 되는 거죠. V의 center of mass. 그러니까 다체계에서의 운동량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이 center of mass가 이 시스템 전체의 운동량을 대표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뉴턴의 그 법칙에 의해서 우리가 external force는 여기 external force는 운동량의 시간적 변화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외력이 없으면 만약에 이제 external force가 없는 경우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그 dPdt가 0이기 때문에 여기로부터 P는 0이죠. 이게 바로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입니다. 아, 0이 아니라 constant죠. 상수.
그래서 constant가 돼서 이게 바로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입니다. 물리학에서 중요한 보존 법칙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이고 하나는 에너지 보존 법칙이에요. 이제 그렇지만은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에너지 보존 법칙하고 운동량 보존 법칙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라고 말하는 거, 뭐가 더 중요하고 fundamental하냐라고 물어보면 이제 저는 운동량 보존 법칙이 더 fundamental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운동량 보존 법칙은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느 상황이든지 간에 이게 성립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에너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로에 무관한 경우, 그러니까 경로에 무관한 경우에만 에너지가 보존되는 거고, 이제 경로에 무관되는 경우에는 시간에 무관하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근데 에너지가 시간에 따라서 변한다든가 아니면은 경로에 따라 다른 경우에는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운동량 보존 법칙은 어떤 고립된 시스템에서는 항상 보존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운동량 보존 법칙을 가지고서 이제 몇 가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간단한 문제. 어떤 이제 대포가 있는데요. 그 대포의 이제 대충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여기 대포가 이렇게 있고, 이 대포에 이제 바퀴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대포가 이제 빵 쐈어요. 이 대포를 이 수평으로 쏴서 질량 M인 대포가 그 탄환이 날아가는데, 이때 속도가 이게 이게 날아가는데 그 대포 아래 속도가 이제 V인데요. 이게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뒤쪽으로 V만큼의 속도로 대포가 뒤로 밀리죠. 이 대포의 질량은 M입니다. 이제 그랬을 때는 실제 바깥으로 봤을 때는 V2의 속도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V는 이제 포신을 떠났을 때의 속도고요. 실제로는 여기다가 이제 이 포신이 뒤로 물러설 때의 속도를 빼줘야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대포의 질량은 1200kg. 여기 이제 대포 질량. 그리고 포탄의 질량, small m은 60kg. 이건 이제 포탄의 질량. 그리고 포탄이 날아가는 속도, V는 50m/s. 그 다음에 대포가 뒤로 밀리는 속도 V는 뭐냐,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 운동량 보존 법칙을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얘가 그 정지해 있을 때 갑자기 쏘는 순간을 생각을 해보죠. 쏘는 순간에 보면은 우리가 MV라고 하는 대포의 운동량이 있고요. 이 포탄의 운동량이 있죠. 포탄의 운동량은 V 플러스 VE가 되는데 얘가 전체적인 운동량은 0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가만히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V를 우리가 대문자 V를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대문자 V로 묶으면 M 플러스 M은 M 플러스 플러스 MVE equal 제로가 되고요. 이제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제 V는 마이너스 M 플러스 M분의 MVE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그 아까 대포는 1200kg 그리고 포탄은 60kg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질량은 60kg에 날아가는 속도가 50m/s죠. 그래서 이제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2.38 m/s가 됩니다. 그 포탄을 쐈을 때 대포가 뒤로 밀리는 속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이제 이런 경우는 그 일종의 ballistic한 상황이고요. 탄환이 이제 날아가는 속도를 우리가 얘기를 계산했는데, 로켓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연료가 계속 이제 그 변화가 되죠. 로켓 날아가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떤 로켓이 이렇게 있는데, 그 로켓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연료가 계속 분사가 되죠. 연료가 분사가 되는데, 이때 로켓의 원래 질량은 M이었고, 뒤쪽으로 이제 델타 M만큼의 연료가 분산되면서 V2만큼의 속도로 연료가 분산됩니다. 그러면은 원래 그 로켓의 속도가 V였는데 여기서 델타 V만큼의 속도 증가가 생기게 되죠. 예, 그걸 그 상황을 이제 말로 써보면요. 로켓이 델타 M만큼 연료를 V로 분사하고 로켓은 델타 V만큼 속도를 얻게 되죠.
네, 지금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이제 운동량 보존을 생각을 해보면, 이때 그 속도 델타 V가 얼마만큼 되겠는가? 여기서 이제 속도 델타 V가 얼마냐 하는 문제입니다. 운동량 보존 법칙을 생각을 하면 처음에는 얘가 이제 MV만큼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얘가 뒤로 분사를 하니까 분사했을 때의 로켓의 질량은 M- 델타 M으로 줄어들고요. 이 속도는 V 플러스 델타 V로 증가를 하죠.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델타 M VE만큼의 운동량으로 연료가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개를 해보면은 이제 MV 플러스 M 델타 V 마이너스 V 델타 M 마이너스 델타 M 델타 V 마이너스 델타 M VE 이렇게 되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MV MV 서로 cancel 되고요. 그리고 델타 V로 묶으면 M 마이너스 델타 M, 그리고 이거를 항을 옮기면 이쪽을 델타 M으로 묶어가지고 항을 옮기면 이쪽에서는 V 플러스 VE가 되죠. 일반적으로 요 연료보다는 로켓의 무게가 훨씬 더 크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이때 이제 dV를 요 델타 M은 살짝 이제 무시를 이렇게 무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dV를 이제 보면은 얘가 m분의 V 플러스 VE dm 얘가 이렇게 됩니다. 양변을 이제 적분을 하는데 속도가 VI에서 VF로 처음 속도에서 나중 속도로 속도가 변하고 이때 질량은 처음 질량에서 마지막 final 질량으로 질량이 바뀝니다. 그리고 M의 V 플러스 VE dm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서 M에 대해서는 V 플러스 V는 무관하니까 바깥으로 나가고 ln의 M, ln M분의 ln M I MF 이렇게 되죠. 얘가 lnM으로 되는데 이 적분 구간이 MF와 MI로 이렇게 주어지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연료 분사가 VE를 보면 연료 분사가 뒤쪽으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뒤쪽으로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U라는 걸 정의를 하는데 U라는 이제 절대값 VE를 정의를 하고요. 그럼 마이너스 VE로 돼서 이걸 우리가 배기속도라고 얘기합니다. 배기속도.
그리고 처음에 얘가 V가 0에서 그 정지 상태에서 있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여기 델타 V가 이제 VF 마이너스 VI인데 얘가 마이너스 U의 ln의 MF over MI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를 U의 ln의 MI, MF 얘가 이렇게 되죠. 여기서 U는 이제 배기 속도고 실제로는 여기서는 스칼라량으로서 그냥 그 절대값이기 때문에 플러스거든요. 얘는 U는 플러스. 예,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initial보다는 final이 아무래도 연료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연료가 줄어드니까 MF는 작은 값이고 MI는 더 크죠. 그러니까 여기서 MI가 더 크죠. MF보다는 연료를 뒤로 분사를 했으니까요. 이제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이 VF가 이제 VI보다는 더 커지게 됩니다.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가 이제 더 증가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 로켓의 질량이 로켓, 장난감 로켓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시험용 로켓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뭐 신기전처럼. 그래서 850kg짜리 로켓이 있는데 이때 배기 속도가 2800m/s라고 합시다. 여기에서 그 정지 상태에서 얘가 연료를 다 태웠을 때 얘가 MF가 180kg이 됐대요. 이때 이제 그 로켓의 최종 속도는 얼마냐? 로켓의 최종 속도는 얼마냐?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VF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니셜 그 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0이고 그 다음에 U의 ln의 MI, MF이기 때문에 얘가 2800m/s에다가 ln의 처음에는 얘가 그 final은 180kg 그리고 예, 처음에는 얘가 850kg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 얘가 이제 4300m/s 초속 4.3km로 날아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지막지하게 빠른 거죠. 예. 제가 언제 한번 대전에 있는 ADD를 갔는데요. 거기 국방과학연구소. 이제 거기 갔더니 이 초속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탄환의 그 로켓의 속도가, 거기서 이제 발사하는 로켓의 속도가 뭐 초속 10km, 초속 10km까지 나온대요. 예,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긴 하지만은 충분히 로켓에서 가능한 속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에너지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다체계에서의 일과 에너지, 처음에 그 external force에 대해서 external force는 MA잖아요. 그래서 MA center of mass에서의 가속도를 쓸 수 있죠. 이제 그러면은 external force에 의한 work은 우리가 external force를 가지고서 어떤 dx만큼 center of mass를 움직였는데 그때에 xi부터 xf까지 움직였습니다. 그때 work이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xi부터 xf까지 움직이는데 external force는 이때 그 다체계의 시스템은 center of mass가 그 전체를 대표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MA의 이 center of mass가 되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1차원을 그냥 생각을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xi에서 xf까지 가는데 m의 dv center mass의 dvdt가 되고 이거는 dx center mass가 되니까 m은 바깥으로 가고 이제 xi부터 xf까지 여기를 이제 dx center mass dt 요거를 써주고 dv를 뒤로 써줄 수 있죠. 그럼 바로 얘가 m의 xi부터 xf까지 얘가 이제 v center of mass가 되기 때문에요. 이걸 이제 적분하면은 2분의 1 mv 제곱이 되는 거죠. Center mass의 제곱. 그리고 이때는 이제 xi부터 xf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2분의 1 m의 <clears throat> v center mass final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v center mass initial 요거의 제곱. 근데 이거는 그 실질적으로 center mass의 kinetic 에너지의 변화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center mass work theorem이고요. 얘가 바로 이제 Theorem of center of mass and work. 열과 일과 center of mass에서의 그 관계식이 이렇게 되고, 이거는 그 다체계에서의 external force가 한 일은 바로 center of mass에서의 운동량의 에너지 변화와 같다라고 하는 거죠. 한번 말로 써보겠습니다. 다체계의 외부 힘에 의해서 한 일은 질량 중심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 이게 바로 기본적으로 그 center of mass가 모든 것을 다 대표한다라고 또 다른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이제 example을 또 한번 풀면, 지금 어떤 이제 우주선, 우주인이 있는데, 이 우주인이 여기 우주선이 있어요. 우주선이 있고, 이 어떤 사람이 이 우주인이 이렇게 있고요. 이 우주인이 이 우주선 벽을 밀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밀려나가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은 여러 가지 그 원자들의 그러니까 질점으로 생각하지가 않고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일종의 다체계입니다. 그래서 그 다체계로 생각을 하면은 이 우리 사람 몸에 그 center of mass가 있죠. 근데 사람 몸의 center of mass는 어떻게 보면 변화해요. 그죠? 이 center of mass가 이제 어떤 자세를 있느냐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그 deform 되는, 그러니까 그 변형되는 그런 자세에 따라서 이 center of mass가 변하죠. 앉아 있는 경우랑 서 있는 경우랑 center of mass가 다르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center of mass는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움직임에 의해서 center of mass가 변화되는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이 우주인이 우주 바깥으로 나가게 돼, 이제 밀려서 나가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질량이 이 사람이 이제 계산하기 쉽게 100kg이라고 합시다. 우주인이 우주선 벽을 밀었어요. 그래서 이 우주선 벽과 손이 떨어지기까지 질량 중심이 이동을 했는데요. 이때 이제 질량 중심의 이동. 우주인이 우주선 벽을 밀었을 때 질량 중심의 변화.
질량 중심의 변화를 이제 center mass의 변화가 10cm 이동했다고 해봅시다. 이때 속도가 V center mass가 이제 1m per sec였대요. 이때. 그러면 이제 우주인이 벽을 미는 만큼 한 일은 얼마일까라고 하는 거죠. Work이라고 하는 거는 간단하게 2분의 1 mv제곱이 되는데 여기에서는 그 2분의 1 mv가 바로 center mass 제곱이 돼가지고 질량 중심 변화랑 상관없이 그냥 속도의 변화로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이제 100kg 곱하기 1m per sec의 제곱 이렇게 나와서 이거의 전체 제곱이죠. 예, 이렇게 됐을 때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50줄이 되는 거죠. 얘가 50줄. 50줄만큼의 얘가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